자, 안녕하십니까, 스뎅뎅입니다. 예, 좀 삼 일 동안 금토일 열심히 달렸는데요. 음, 어머, 요거부터 틀면 안 되겠네. 음, 이벤트 하네요. 뭐가 이벤트를 하나? 음, 뭐가 이벤트를 하나? 깜짝 놀랐습니다. 음, 저 좀 하루 좀 쉬려고 했더니 쉴 수 없네. 무슨 이벤트를 하지? 이번 이벤트 오피셜. 어머, 이벤트 하네요? 아침에 일어나다가 깜짝 놀랐어요. 무슨 글이 올라와 있더군. 음, 깜짝 놀랐는데 뭐 이미 다 알고 계실 거지만 또 저 유튜브에 못 올렸잖아요. 어, 그래서 좀 한번 슥 빠르게 좀 정보 제공하고 뭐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 아, 위해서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뭘까나. 어우, 시청자분들 센스 있어버리네. 그래서 빠르게 한번 뭐 가볼게요. 음, 요게 이제 포고 임, 그 포켓몬 사이트에 나와 있는 건데 시청자분이 올려주셨어요. 제가 좀 읽어볼게요. 어. 트레이너 여러분, 전세계 POKEMON GO 트레이너 여러분이 힘을 합친다면 칠 일 안에, 칠 일 안에 삼십억 마리 포켓몬을 잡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도 십일월 이십일부터 시작하는 글로벌 챌린지에 참가해보세요. 글로벌 챌린지는 이십육일까지의 칠 일 동안 계속되며 기간 칠 일 동안 계속되며 기간 동안 일정 성과를 올리면 멋진 보상을 드린다. 글로벌 챌린지에 대해서 알아보자. 어, 요런 소리를 떠들었는데요. 음, 브론즈, 실버, 골드 뭐 요렇게 등급이 나뉘네요. 음, 그래서 브론즈 세계에서 합계 오억 마리 포켓몬. 아, 그 전에 사진부터 보고 갑시다. 사진이 요렇게 있습니다. 에, 사진 느낌 딱! 빡! 오시죠? 음, 사진 느낌 너무, 너, 너무 와버리지? 아, 사진 느낌 너무 와버리죠? 빰빰빰빰빰빰빰 빰 빰. 사진 느낌 너무 와버리잖아. 아, 이게 뭐야? 밑에 캥카 뭐야? 아, 그래, 저기 별의모래 두 배 뭐야? 아, 이 느낌이 있어버리네. 어, 그래서 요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요 내용인데요. 브론즈 세계에서 합계 오억 마리. 아, 잘 안 보이나요? 음. 브론즈 세계에서 합계 오억 마리 포켓몬을 잡기 달성을 해버리면 세 개죠, 세 개. 그 엑스피 두 배, 어, 엑스피 경험치 두 배 이벤트 안 한 지 좀 많이 오래됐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하네요. 할 줄 알았어. 어. 그리고 루어 모듈 유효기간 여섯 시간. 이하! 그래서 루어 모듈 유효기간 여섯 시간. 여기서 포인트는 과연 이것들이 그 박스, 예, 나이언틱에서 박스, 박스에 저번에 향로, 향로 그 모듈 있었다가 향로 바뀌었다가 다시 이제 모듈로 오, 와야 되는데, 어, 그 모듈 딱 끼워 팔기로 좀, 좀 수입이 많이 떨어졌나? 그래서 좀 수입 좀 올리려고 또 모듈 이벤트 또 같이 하나. 요거 되게 많은 분들이 원하셨던 이벤트죠. 어, 요, 요것도 좀 원하셨던 이벤트 중에 하나였다. 어, 드디어 다시 하고, 얼마만인지는 정확한 데이터의 베이스에는 제 머릿속에서 기억이 전혀 안 나고요. 어, 자, 그 다음에 포, 포켓몬이 전 세계에서 많이 발견할 수 있게 된다. 어, 이거 뭐죠? 젠율 두 배 이벤트인가? 포켓몬이 전 세계에서 많이 발견된다. 요 포인트, 요게 이제 젠율 두 배 이벤트 아닐까? 브론즈만 해도 달달한데, 달달한데 이제 오억 마리를 달성하면 요렇게 되고, 오억 마리, 그 다음에 실버, 실버 가보면은요 십오억 마리. 그러니까 오억부터 십오억, 십사억 구천구백구십구 마리 전까지는 요런 이벤트를 하고, 어, 실버는 세계에서 이제 브론즈 보상 추가. 아, 그러니까 추가. 브론즈 거 더해서 추가 원 플러스 원으로 뭘 하냐? 별의 모래 두 배 이벤트. 음, 별의 모래 두 배. 크으, 원했던 거죠. 그래서 포켓몬이 전 세계에서 더 많이 발견할 수 있게 된다. 이건 왜 컨트롤 C 컨트롤 V지? 뭐 두 배에서 두 배? 설마 네 배야? 여러분? 네 배야? 두 배에서 네 배? 두 배에서 네 배야? 여러분? 브론즈 많이 실버, 어? 더 많이, 더 많이. More, more? 플러스 플러스 원 플러스 원. 어, 그러니까 잠만보가 한 마리 나오면은 원 플러스 원으로 두 마리가 나온다. 뭐 요런 느낌이겠구만. 오케이, 이해되고요. 그러면 이것들이 요거 한 일 점 오 배. 어, 원래는 보통 두 배 이벤트인데 이것들 뭐 두 배, 두 배 해가지고 네 배가 뭐 늘어난다. 이렇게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상당히 나이언틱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볼 때는 일 점 오 배 거 같고, 그 다음에 실버쯤에 한 두 배쯤 되겠지. 에, 뭐 두 배, 두 배 이렇게 가진 않을 거야. 음. 자, 그래서 다음 넘어가 보면 이제 골드요. 야, 왜 플래티넘은 없냐? 어, 아무튼. 자, 골드 한번 볼게요. 골드가 이제 마지막인데, 세계에서 합계 삼십억 마리, 삼십억 마리, 삼십억 마리 포켓몬 잡기 달성을 하면 실버 보상 추가에다가 캥카가 동아시아. 캥카, 캥카, 캥카. 도감 하나 늘어주네. 캥카가 원래 어디 있던 녀석이죠? 음. 캥카 요렇게 생겼어요. 음.
와! 어, 이렇게 생겼어요. 이제 캥카가 와! 이렇게 등장한다는 거죠. 아, 캥카가 야생에서 등장했다. 와! 어, 요건데, 음, 호주예요. 아, 호주산이구나. 그래서 요거는 조금 이따 제가 뭐 대충 공방체랑 씨피값과 베스트 스킬은 살짝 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고, 빠르게. 근데 조금 여기서 기분이 나빴어요. 아, 그래서 캥카 별로 생각보다 안 좋거든요. 근데 어, 그냥 마임맨 느낌이에요. 그래서 도감 하나 싹 좀 던져주는 느낌이에요. 어, 그래서 뭐 처음 만나면은 저희 뭐 삼 세대 깜깜이나 해골몽이나 어, 그 다음에 뭐 다크펫, 미라몽 야생에서 맨 처음에 만났을 때 기억나십니까? 저 새벽 네 시에 나가가지고 방송 열심히 했었는데, 어, 여기 보면은 뭐 스뎅뎅 삼 세대 딱 치면 나오거든요. 어, 요거 아닌데? 아, 여기 있네요. 예, 요거, 요거, 요, 요건데, 요때 이제 처음에 한 삼십 분 하고, 어, 할로윈 이벤트여가지고 뭐 많이 나왔는데, 어, 한 삼십 분 하고, 삼십 분은 즐거웠는데, 어, 계속 나와. 오, 어, 처음에 막 신났어. 어, 그림자다, 씨. 야, 여러분, 빨리 가, 빨리 가. 어, 새벽 네 시였거든요, 그때. 어, 요때 이제 즐거웠는데, 요것도 아마 그럴 거, 그럴 것 같긴 해요. 어, 그리고 파오리가 전 세계에 등장. 야, 왜 파오리는 왜? 야, 파오리 무시하냐? 파오리 왜 전 세계에 뿌리냐? 하나하나 대륙별로 뿌려야지. 나이언티가 뭐야? 왜 그래? 파오리는 왜 전 세계에 등장해? 뭔가 기분 상당한데? 음, 마임맨 그렇게 아끼고 지금 헤라크로스 뭐 이런 거 아끼는데 좀, 좀 그래요. 음, 좀 그래. 음, 그래서 이거 언제부터죠? 이십 일부터인가? 아, 아까 얘기했는데 이십육 일? 그럼 지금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십 일부터인데 지금 어디까지 달성했어요? 지금 브론즈는 일단 되고 있는 상황입니까? 어, 어떻게 돼요? 어, 지금 이십일 일 한 시 삼십사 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디까지 달성이 됐는지 좀 알려주세요. 혹시 아시는 분 계시나 모르겠습니다. 어, 그래서 마지막까지 좀 읽어보면 트레이너에서 유튜버이기도 한, 아, 유튜버, 아이씨, 이런 건 왜 썼어? 유, 아니, 저런 걸 왜, 아니, 육칠팔구 님 저런 거는, 아니, 저런 걸 왜 썼어? 어? 아니, 갑자기 저기, 유, 아니, 나 뭔가 했네. 어. 아니, 무슨 소린가? 유, 유, 유명하신 유튜버 분인가? 음.
아, 일본은 이미 공지가 떴었어요. 일본 각지를 방문 이십육 일 마지막 도토리 사구 이벤트는 이전에 이미 공표를 했던 내용 사항입니다. 어, traveler로서 매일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의 여행 모습도 POKEMON GO travel 해시태그를 사용해서 에스엔에스에 알려주세요. 에스엔에스에 알려, 알려, 알려야 될 부분은 스뎅뎅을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몬스터볼을 많이 해줍니다. 저 몬스터볼 한 칠팔백 개 있거든요. 음. 그래서 요 그림만 마지막으로 보자면은, 어, 엑스피 두 배, 경험치 두 배, 여섯 시간, 모래 두 배, 어, 파오리 뭐 전 세계적으로 나오고, 사, 잠깐만, 잠깐, 오백, 이게 M이 그거네. 오백 마리라는 뜻 아니야, 그죠? 오백 마리 캐치를 하면은 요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일 점 오 비엔은 뭐야? 브론즈 new possible. 어, 브론즈를 new 새로운 possible. 아, 비엠피네. 빼먹었잖아. 삐, 빼먹었네. 어, 캐치를 하면은 그렇게 되는 건가 봐요. 일 점 오 비엔이 뭔 말이야? 삼 비엔? 삼 비엔? 삼, 삼 비엔. Triple S? Best new skill? New, new challenge rewards? 모르겠다. <clears throat> 에이치알에스는 뭐예요? 하루에 사십팔 마리, 사십팔 마리씩 S가 풀리네. 아, 그런 말이네. 여러분, 이제 하루에 사-, 여기 사십팔 시간, 사십팔 시간, 두, 이틀 동안 하루에 S급이 사십, 아, 하루에 에이치알, 하루에 S급 이상인 캥카가 사십팔 마리 정도가 아시아에 뿌려진다? 뭐 요런 느낌 아닐까? 지역별로? 어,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어. 아니, 뭐 그 정도는 되겠지. 어, 이게 개소리 같은데 진짜 그럴걸? 예, 진짜 그럴 것 같은데요. 어, 그래서 진짜로 한번, 어, 지금 새벽 한 시 삼십오 분에, 어, 어제 한 삼십 시간 뭐, 뭐 모르겠다. 음, 육 에이치알 아월, 어, 음, X, 투엑스, 음, 투엑스, 음, 음, 드립이 생각 안 난다. 자, 여기까지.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업! 예, 뭐 요렇게 된다. 어, 그렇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뭐 많은, 어, 뭐 많이, 뭐 캥카 많이 잡아봅시다. 그리고 별의모래 두 배, 어, 이벤트. 아, 그리고 뭐 만렙 아직 못 찍으신 분들 만렙 기회고, 그 다음에 모듈도 여섯 시간이니까 뭐 끼워 팔기 잘 해라. 어, 나연티가 알겠지? 어. 오케이, 그렇고. 자, 그러면은 녹화 여기까지 하고요.